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역사탐방, 오늘은 예, 광주의 가장 대표적인 도로명 중에 하나인 충장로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광주의 가장 대표적인 도로명 하면은 금남로, 충장로 이 두 개 정도는 알고 있죠. 그 중에 오늘 충장로의 주인공 김덕령 장군에 대해서 우리가 이 시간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김덕령 장군을 기리기 위해서 그의 시호인 충장을 따서 충장로라고 명했습니다. 자, 거기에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주 문화역사 이야기 도로명 속의 여덟 번째 충장로, 충장로를 아시나요? 자, 충장로는 구 아시아 문화전당 앞에서부터 광주 일고역까지 해서 약 한 일 점 칠 킬로미터의 거리고요. 김덕령 장군은 천오백육십팔 년에 태어나서 천오백구십육 년에 스물여덟 살의 나이로 이렇게 아깝게, 에, 세상 떠났습니다. 자, 죽은 이유는 이따 내용에서 설명하거든. 억울하게, 에, 조선 선조 왕 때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이렇게 옥사를 당했던 분입니다. 그래서 이 충장로는 김덕령 장군을 기리기 위해서 광주에서 천구백사십육 년 해방 이후 이 년째를 맞이하죠. 천구백사십육 년에 충장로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인물. 자, 충장공 김덕령 장군은 바로 광주시 북구 충효동. 충효동이 지금 어디냐 그러면은 여러분들 저기, 에, 광주호 알죠? 광주호 소쇄원도 있고 막 식영정 있는데 거기 그 마을 버드나무, 오래된 버드나무 네 그루 있고 호수 있는데 거기 마을이 바로 충효동입니다. 그래서 선조 이십오 년 천오백구십이 년에 자, 조선 중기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임진왜란이 일어납니다. 임진왜란. 바로 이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우리 김덕령 장군은 담양에서, 담양에서 의병 오천 명을 모집하여서 출정을 결정합니다. 이와 같이 정말로 대단한 분이죠. 이에 당시 전주에 내려와 있던, 자, 다시 전주에 내려와 있던 누구냐? 광해군. 광해군은 여러분들 선조 뒤를 이은 세자로 책봉됐던 분이죠. 그래서 광해군으로부터 익호 장군이라는 군을 받, 익호 장군이 뭐냐? 날아다니는 호랑이라는 뜻으로 이렇게 김덕령 장군은 아주 용맹스럽다는 것을 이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에, 무등산 중턱에 있는 충장사에 가게 되면은 맨 먼저 들어가는 문에 뭐라고 쓰냐? 익호문이라고 합니다. 익호. 익호, 바로 광해군 때 익호 장군이라고 이렇게 군호를 받았습니다. 그 다음에 선조 이십팔 년, 삼 년 뒤에 천오백구십오 년에는 경상도 고성지방에 상륙하려는 왜군을 격퇴하여 선조로부터 뭘 받았? 충용군이라는 군호를 받았습니다. 이제는 선조로부터. 자, 삼 년 전에는 광해군으로부터 익호장군이라는 걸 받았는데 이제 선조 임금으로부터는 충용군이라는 군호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충장로에 가게 되면은 자, 두 번째 내삼문 안전에 들어가기 전에 보면은 사당에 들어가기 전에 이제 충용문이라는 문을 하나 걸치게 됩니다. 여러분들 언제 충장사에 가면은 이런 걸 잘 생각하면서 한번 에, 체험해 보면 좋겠습니다. 이후 장문포에서 충무공 이순신 장군과 함께 수륙연합작전에 참가한 것을 비롯하여 진해, 고성지방을 방어하였습니다. 경상도 쪽이죠. 또한 의병장인 곽재우 장군, 곽재우 장군과 여러 차례 걸쳐서 왜군을 무르치니 장군의 유명은 날로 높아갔습니다. 그래서 선, 그, 그 일 년 뒤, 자, 선조 이십구 년, 천오백구십육 년에는 이때는 왜군하고 저기 뭐죠, 명나라와 명나라하고 일본 왜군하고의 이런 강화조약으로 인해서 전투가 조금 쉬고 있을 당시입니다. 잠시 휴전이라고 할 수 있죠. 그때 이몽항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이몽항, 여기도 하나의 의병, 의병장이죠. 의병 쪽 이몽항이 지금의 충청도 저기 금산 있는 뒤쪽 그쪽 있는 데서 난을 일으킵니다. 왜 난을 일으키냐? 자, 선조 임금은 여러분들 알다시피 에, 임진왜란이 일어나자마자 궁궐인 한양을 떠나서 막 평양으로, 그 다음에 막 해서 저기 의주까지 이렇게 막 도망을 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상당한 무능함을 보이게 됩니다. 선조가. 그러자 이런 각 지역에서는 오히려 임금은 도망가고 궁, 저 관군들도 약하고, 그런데 나라를 진즉 지키는 사람들은 노비들, 평민들이 오히려 나라를 지키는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그러나 나라의 살림이 어렵고 힘들자 이몽항이 이때 난을 일으킵니다. 많은 의병장들이 하면서 정말로 이 나라라면 개혁해야 된다라는 그 난. 그래서 이몽항이 많은 의병장들에게 어떤 서찰을 보내고 편지를 보내면서 함께 합류하도록 하지만은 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것이 김덕령 장군에게도 이러한 것이 전달했지만 김덕령 장군은 그것을 거절했었습니다. 전혀 관계가 없어요. 자, 그래서 이몽항의 난을 선조 임금으로부터 토벌하러 가라는 명령을 받고 그가 내통 가는 도중에 이미 이몽항의 난이 다 진압이 돼서 다시 되돌아오게 되는데, 그때 충청도 순찰사의 무고로 투옥되어 억울하게 옥사를 하게 됩니다. 자, 김덕령 장군은 이와 같이 잘못된 사람에 의해서 억울하게 이렇게 누명을 쓰고 이몽학하고 함께 해서 이 나라를 뭐요 엎으려고 했다. 한마디로 말하면은 역적모의를 했다라는 이 누명을 쓰고 옥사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 억울한 죽음 이후에도 그의 신원이 다 밝혀지는데요. 현종 이 년 천육백육십일 년에는 장군의 억울함이 신원되어 관직이 복구됩니다. 그리고 현종 구 년 천육백육십팔 년에는 병조참의에, 그리고 숙종 때 육 년에 천팔백육십 년에는 병조판서에, 자, 병조판서다 그러면 오늘날에 뭐다요? 국방부 장관입니다. 국방부 장관이죠. 판서에. 그 다음에 정조 십삼 년 천칠백팔십구 년에는 의정부, 의정부 그러면 여러분들 재상들은 영의정, 좌의정, 우의정이 뭐 있는 거죠? 거기에 바로 보좌관이라고 할 수 있는 좌찬성, 오늘날 하면 이 급입니다. 이 급. 자, 좌찬성, 저, 아니, 정, 정이품에 해당되는 상당히 고위직이죠. 좌찬성에까지 이르게 됩니다. 정조 십이 년에는 장군을 드높이는 충효를 기리고자 사당을 건립하여 배양하는 한편 충장공의 시호를 내려줍니다. 그래서 현종 팔 년 천팔백사십이 년에, 아, 여기 현종이 아니라 저기, 저기 뭐요, 정조가 되죠. 정조인 겁니다. 자, 정조 팔 년 천팔백사십이 년에는 장군이 태어난 마을, 지금 광주댐 있는데 그 큰 고 버드나무들이 많이 있는 광주 있는데 쪽 말이죠. 거기가 석조촌이라는 이름이었는데 여기를 석조촌에서 뭘로 충효리로 바꾸도록 하고 표리비를 내려 이를 널리 알리도록 하였으며, 무등산 자락에 있는 충장사에 장군의 많은 유물들이 지금 현재 전시되어 있습니다. 충장사. 자, 그래서 여러분들 꼭 이것을 한번 가보도록 하면 좋겠습니다. 자, 이 사진을 보면서 조금 더 설명하겠습니다. 바로 이것은 여러분들이 바로 뭐냐, 풍암정이라고, 예, 김덕령 장군을 기리기 위해서 나온 건데 뒷페이지에서 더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보이는 것은 바로 취가정입니다. 취가정. 취가정은 환벽당 바로 뒤쪽에 있는데요. 여기, 거기 식영정 맞은편 쪽, 그 담양 가사문학관 그 건물에서 그 하천, 하천을 넘어서 맞은편에 있는 겁니다. 취가정. 그 다음에 이것은 김덕령 장군의 의복이고, 여기 보면 충장공 김덕령, 그래서 충장사 문이고요. 이게 바로 사당입니다. 사당은 바로 뭐냐, 김덕령 장군의 위패가 모셔져 있는 거죠. 그, 그 다음에 이 그림은 저 사당 안에 있는 김덕령 장군의 저기 초상화죠. 그 다음, 그 다음 이것은 무덤으로서 김덕령 장군이, 에, 무덤 관입니다. 관, 관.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뭐라고 했어요? 충용문 해갖고 이렇게 나와 있죠? 충장공. 자, 우리 학생들이 이렇게 에, 탐험해서 제가 사진도 이렇게 찍어보도록 했던 내용입니다. 그러면은 우리 김덕령 장군은 또 얼마나 더 훌륭했는가, 또 김덕령 장군과 관계, 관계된 내용들을 몇 개를 좀 봐보겠습니다. 자, 먼저 앞 그림에서 취가정 말했죠. 취가정. 취가정에 관한 이야기. 자, 이 취가정에 관한 이야기인데요. 잘 보겠습니다. 광주광역시 문화재 자료 제삼십 호인 취가정은 환벽당과 이웃하고 있습니다. 환벽당 바로 뒤쪽에 있어요. 환벽당은 사촌 김윤제가 후진 양성을 위해서 지었던 것이죠. 바로 이 환벽당에서 송강 정철이 열여섯 살 때부터 스물여섯 살 때까지 십 년 동안 공부해서 과거에 급제하도록 했던 곳입니다. 취, 취가정은 취해서 노래하는 정자다. 술에 취해서 노래하는 정자. 술취자에다가 취할자에다가 노래가자에다가 정자죠. 예, 뜻입니다. 이 독특한 이름은 꿈속에서 나온 취시가에서 유래한다. 자, 어떤 내용인가 봅시다. 정철의 제자인 석주 권필, 권필, 이건 김덕령의 친구입니다. 임진왜란때 무고로, 무고란 말은 죄 없이 억울하게, 이 말이죠. 억울하게 죽은 의병장 김덕령이 취시가를 부르는 꿈을 꾸었다. 김덕령 장군이, 자, 이게 권필의 꿈에 김덕령 장군이 술에 취해서 억울한 시를 하나 읊는 것을 꿈을 꿨다 이 말이죠. 그래서 김덕령의 후손 김만식이 나중에 예, 권필의 꿈 이야기를 듣고 조상의 혼을 위로하기 위해서 취가정을 지었습니다. 지금의 취가정, 저기 에, 환벽당 바로 뒤쪽에 있습니다. 김덕령 장군은 천오백구십육 년 이몽학의 난을 진압하려고 출정했다가 난이 평정되어 돌아오던 중 역모를 계획했다는 무고를 당해 한양으로 압송되었으며 결국 혹독한 고문 끝에 스물아홉 살의 나이로 옥사를 하게 됩니다. 얼마나 억울합니까? 정말로 훌륭한 분인데 임진왜란 때 조선 의병의 총지휘관, 의병 총지휘관을 했었고요. 충장공 김덕령 장군 천오백육십팔 년에서 천오백구십육 년까지 이 짧은 인생을 말합니다. 장군의 혼을 위로하고 충정을 기리려고 후손들이 세웠던 것이 바로 취가정이다. 바로 정자의 이름은 정철의 제자였던 석주 권필이 권필은 천오백육십구 년에 태어나서 천육백십이 년까지 살았습니다. 그래서 권필은 김덕령보다 한 살 뒤죠. 친구 사이입니다. 꿈에서 비롯되었다. 자, 누명을 쓰고 죽임을 당한 김덕령 장군이 꿈에 나타나서 억울함을 호소하고 한 맺힌 노래 취시가를 부르자 권필이 이에 화답하는 시를 지어 원혼을 달랬다고 한다. 자, 그러면은 취가정, 자, 취시가를 하기 전에요. 이 사진이 바로 어디, 요거이 바로 뭐냐, 취가정입니다. 취가정. 자, 취가정에 가면은 여기 기둥이 앞에 네 개가 있어요. 하나, 둘, 셋, 네 개가 있는데 왼쪽부터 오른, 여기 봐서 오른쪽부터 왼쪽으로 네 기둥에 다음과 같은 글이 써 있습니다. 자, 정자의 네 기둥에 쓰인 걸 보면은 충관일월. 충관일월은 뭐냐? 충성은 해와 달을 꿰고, 그 다음 두 번째 기장산하, 즉 기계는 산과 강을 뒤엎도다. 세 번째 취가어지, 즉 취한 채 땅에서 부르는 노래. 네 번째 성문우천, 감동에 하늘도 들었구나라고 설주 송운회라는 사람이 이 현판을 세웠습니다. 이것은 그 다음 취시가를 이제 한번 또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김덕령의 친구 권필이 친구 허균과 함께 밤늦도록 술을 마. 자, 허균 그러면 역시 광해군 때 저 활약했던 사람이죠. 허균 아주 천재입니다. 여기에 또 어느이가 누구 있어? 허난설헌이라고 아주 천재지만입니다. 이게 허균. 그러나 허균은 나중에 광해군 때 다시 역모 또 뭘로 인해서 이렇게 처참하게 저기 사행 능지처참 당하는 이런 불운도 겪게 됩니다만은, 허균과 함께 즉 홍길동 전선을 썼던 사람이죠. 홍길동 전선을 썼던 허균 마시다가 잠을 자는데 꿈에 김덕령 장군이 나타나서 부른 노래를 듣고 답가를 지었다 이 말이죠. 자, 먼저 김덕령 장군의 취시가, 김덕령 장군 이거의 권필의 꿈에 나타났다 이 말이죠. 취해서 부르는 이 노래 들어주는 이 없네. 자기 말을 들어주는 이 없다 이 말이죠. 억울함을 호소해도 들어주는 이가 없었다 이 말이죠. 꽃과 달에 취하는 것도 바라지 않고 높은 공을 세우는 것도 바라지 않네. 공을 세우는 것과 뜬, 뜬 것도 뜬 구름이고 꽃과 달을 취하는 것도 뜬 구름. 취해서 부르는 이 노래 아무도 내 마음 알아주는 이 없네. 다만 긴 칼 들고 밝은 임금 받들고죠. 이와 같이 김덕령 장군은 오로지 나라와 임금과 우리나라의 안위를 위해서 했는데 이와 같이 이몽학의 난에 연결됐다는 억울한 누고로 수없이 관계없다라고 변명을 해도 들어주는 일 없이 이렇게 국가 권력에 의해서 선조의 이 무능함에 의해서 죽어가는 이 안타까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석주 친구 권필, 권필이 답가 이거에 대해서 답을 했습니다. 장군께서 여기 있는 김덕령 친구인 김덕령 말이죠. 지난날 금빛 창을 잡았건만 장한 뜻 도중에 꺾이니 어찌된 운명인가. 지하의 영령께서 한이 그지없어 취하여 부르신 노래 아직도 생생하네 라고 이와 같이 답가를 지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여기는 지금 바로 뭐라고요? 취가정입니다. 여러분들 꼭 예, 광주 가사문화권 일대 취가정, 즉 식영정, 취가정, 환벽당, 소쇄원 이런 데 한번 여러분들의 문화 관람을 좀 하면 좋겠습니다. 다음 또 김덕령 장군과 관계된 정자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원효사, 원효 계곡이 있는데 아주 시원한 곳에 있는데요. 이 계곡에 있는데 이거이 바로 풍암정입니다. 풍암정. 풍암정은 여러분들 여름철에 예, 가족들과 함께 여기에 가서면은 시원한 냇가에서 발도 담그고 수박도 먹으면서 맛있는 도시락도 사가서 먹으면서 여기서 쉬었다 오면 굉장히 좋을 겁니다. 가을에는 이 풍암정 가는 이 도로변에가 굉장히 단풍이 아름답습니다. 아기 단풍으로 꼭 여러분들 가족과 함께 한번 들러보기를 추천합니다. 자, 풍암정. 풍암정에 관한 이야기. 광주시 문화재자로 제십오 호인 풍암정은 무등산 자락을 따라 올라가면 신선이 풍류를 즐기기에 내려왔듯한 정자가 있다. 이거에 바로 풍양정인데 정면 세 칸, 측면 두 칸으로 김덕보, 김덕보는 에, 김덕령 장군의 형입니다. 김덕, 아니 동생입니다. 김덕보가 두 형을 기리기 위해서 지은 정자이다. 자, 김덕보가 만든 김덕보는 자, 김덕홍 큰형, 둘째 형 김덕령, 셋째 김덕보입니다. 덕보가 두 형, 즉 김덕령과 누구를 위해서요? 김덕보를 뭐요? 김덕홍을 위해서 말이죠. 김덕홍 큰형도 임진왜란한테 죽게 됩니다. 그 다음에 김덕령 임진왜란한테 참 왜군에 의해서 죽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용맹스러운 왕이 예, 선조의 이 무능함, 선조의 질투심으로 죽어가는 이 안타까움이 있었던 거죠. 김덕령의 동생인 풍암 김덕보는 맏형인 김덕공이 임진왜란한테 금산 싸움에서 죽고 작은 형 김덕령마저 무고로 억울하게, 무고는 억울하게 말이죠. 죽자 세상을 등지고 무등산 자락에 은거하며 도학과 경륜을 쌓는 곳이다. 원효계곡의 커다란 바위 사이로 석축을 쌓고 그 위에 집을 지었다. 정자는 풍암정사라고 쓰인 현판과 정옥명이 쓴 풍암기, 그리고 석천 임억령, 재봉 고경명, 그 다음에 안방준, 정옥명, 김덕보 등의 제형 표제를 새긴 판각이 걸려있다. 풍암정이 있어요.
이로 미루어 보아 이곳에는 일찍부터 이름 있는 많은 문인들이 전부 다 이런 사, 이 사람들이 바로 뭐예요? 우리 광주 지역의 문인들이었다 이 말입니다. 문인들, 즉 글을 쓰는 사람들. 자, 석천 임억령은 어떤 분이냐? 석천 임억령은 여러분들, 자, 가사문학관 그 광주에 올라가면 맨 처음에 왼쪽에 나타나는 식영정이 있거든요. 바로 식영정이 바로 그 밑에 보면은 서하당과 부용당이 있는데 그게 바로 석천 임억령의 누구? 에, 제자이자 어, 저기 어, 사위인 김성원이 김성원이 에, 장인인 바로 누구? 석천 임억 스승이자 장인 임억령을 위해서 지어준 것이 바로 식영정입니다. 예. 해남 출신으로 십오 세에 눌제 박사학의 문화생으로, 자, 눌제 그러면 우리 저기 담양부사 갔을 때 또 유명하죠. 눌제에 대해서 했죠. 특별히 유명한 게 뭐였어요? 나주의 우부리 창살 사건이라고 잘 알잖아요. 그러죠? 문화생으로 호남사단의 중심인물로서 청년결백하고 상징적인 사람으로 금산군수로서 관직생활하던 중 동생인 임백령, 당시 호조판서 임백령이 을사사화의 중심인물로 나서자 말렸으나 거절되자 관직을 그만두고 내려와 식영정에 머물면서 후진 양성에 힘썼던 사람입니다. 아주 천재 시인입니다. 그 다음 은봉 안방준, 보성 출신의 의병장, 문신, 성리학자이고 정몽주와 조원을 존경했던 사람이고요. 그 다음 정홍명, 정철의 아들입니다. 송강 정철의 아들, 김제수령을 지냈으며 의병활동에도 참여했던 분입니다. 이런 분에 관계된 판각들, 글들이 풍암정의 현판 위에 천장에 다 매달려 있으니까 보면 되겠습니다. 바로 이게 풍암정입니다. 네, 꼭 여러분들, 여러분들 한번 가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이 자, 여러분들, 예, 광주를 대표하는 도로명 하면은 금남로와 충장로가 있는데, 금남로는 에, 조선 중기 아, 인조 때 이괄의 난을 에, 저기 진압하는데 큰 공로가 있었던 정충신, 정충신의 오가 금남군입니다. 그래서 금남로라고 했고, 충장로는 김덕령 장군의 시호죠. 그래서 충장로라고 이렇게 정했습니다. 자, 여기서 한 가지 마무리하면서 생각해 봅시다. 김덕령 장군이 이렇게 훌륭하고 그런데 왜 선조는 김덕령 장군을 죽였을까요? 여러분도 혹시 생각해 보셨나요? 자, 다시 선조는 김덕령 장군뿐만 아니라 누구도 죽이려고 했어요? 우리나라 장군에서 최고의 존경이 되는 이순신 장군도 죽이려고 했잖아요.
그리고 나라의 별 도움이 되는 원, 이순신을 패하고 원균을 세워가지고 하다가 또 일본에 대패를 하고 배 열세 척밖에 못 남기고 대패를 하죠. 그러나 다시 안 돼서 이순신 장군이 열세 척에 벌어서 명량해전에 대승리를 거두는 이런 훌륭한 분을, 바로 선조는 너무나도 무능했습니다. 자, 임진왜란이 일어나자 선조는 도망가기에 급급했다 했죠. 막 그러자 백성들이 선조를 원망하면서 자, 경복궁을 불태워버립니다. 이런 모습을 선조는 알게 됩니다. 그래서 선조는 또 제 평양에서 자, 왜군들이 서울을 점령했다고 하잖아요. 평양에서 또 어디로? 의주까지 도망을 갑니다. 그래서 평양 위로 올라오자 또 선조는 이제 중국으로까지, 그 당시 명나라까지로 도망가려고 하는 계획을, 얼마나 무능합니까, 왕이 돼가지고. 그런데 조선 반도에는 여러 의병들은 정말로 고군분투하면서 이 승리를 자아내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많은 백성들이, 국민들이 누구를? 왕은 무능하고 자, 의병들을 추종하게 되고 의병들을 이렇게 하다 보니까 선조는 어찌냐? 결국 의병들을 의심하기 시작하고 의병들이 나중에 지, 자기 왕자리를 물러치고 할까 봐서 의병들을 완전히 탄압하기 시작합니다. 막. 그 중에 대표적으로 그러니까 김덕령 장군도 전혀 관계없는 이몽왕의 난이랑 이런 데 엮으면서 이렇게 억울하게 죽임, 죽이는 행위가 있죠. 이순신 장군도 그렇게 억울하게 곧 죽기 직전까지 갔지만은 많은 밑에 신하들이랑이 탄원을 하고 신원을 이렇게 해서 가까스로 살아났잖아요. 그래서 정말로 뭐예요? 다시 일본군을 대물리치는 이런 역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참 우리가 과거에나 조선시대 때나 현재나 미래도 마찬가지, 나라의 왕, 지금은 대통령이죠. 어떤 대통령을 모시고 사느냐, 어떤 대통령이 국가를 이끌어가냐, 정말로 국가의 운명이 매우 달라집니다. 지금 문재인 대통령 이전에 박근혜, 박근혜가 대통령이면서 나라가 완전히 개판됐잖아요. 세월호 사건도 그러지 뭐 여러 가지 거. 그래서 국민들의 원성에 의해서 탄핵되고 문재인 정부가 들어서서 열심히 지금 하려는 모습 속에서 우리나라가 지금 어려움이 있지만은 잘 극복하리라 믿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국민들이 깨어 있어서 정말로 유능한 왕을, 대통령을 잘 뽑아야 되고, 또 국가의 지도자들도 하여간 여러 유정자들을 잘 세우는 일에 여러분들도 역사적 관점에서 올바른 역사 의식들이 잘 세워지기를 바라면서 우리 지역의 대표적인 도로명 중에 하나인 충장로의 주인공 김덕령 장군과 관계된 이야기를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시간 나시면 충장사, 무등산의 충장사 가보시고, 그 다음에 저기 광주에 있는데 보면은 취가정 가보시고, 또 원효계곡 쪽에 풍암정도 여러분들 꼭 한번 들러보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